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섹션 일, 오른발 heel touch forward together, 왼발 heel touch forward together, rocking chair, 오른발 forward rock, recover, back rock, recover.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섹션 이, 오른쪽으로 오른발 사이드, 왼발 together 오른발 사이드, 왼발 뒤로 behind rock, recover. 다시 왼발 옆으로 사이드, 오른발 behind, 사분의 일 quarter turn 도시면서 오른, 왼발 forward, 오른발 브러쉬. 카운트 일 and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섹션 삼, 오른쪽으로 point forward, 오른쪽으로 point side, 다시 사분의 일 도시면서 push 오른발, 다시 kick ball step 하시면서 change 하시면서 오른발, 왼발, walk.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자, 섹션 사, 재즈 박스 quarter turn입니다. 자, 오른발 앞으로 크로스. 자, 오른쪽 사분의 도시면서 왼발 뒤로 back, 오른발 옆으로 사이드, 왼발 크로스. 다시 오른발 옆으로 사이드, 왼발 behind, 오른발 옆으로 사이드, 왼발 크로스. 자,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풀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이 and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사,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자, 두 번의 step change가 있습니다. 세 시 그리고 여섯 시에 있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이 and 이, 삼, 사, 육 and 육, 칠, 팔, 육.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